선배님들은 이 점, 삼 점, 삼 점, 사 점, 칠 분 이렇게는 정리를 좀 저희가 하는 걸로.
칠 분, 한 칠 분 정도 돼요. 칠 분.
칠 분.
뭔 소리 하는 거야? 칠 분 어떻게 또 안 쉬고?
<laughs> 이거 봐, 이거 봐. 효명은 하자, 유택이 형은 안 하자.
어.
저 형은 왜 은퇴했을까? 그냥 이제 농구하기 귀찮아서 은퇴했나? 아, 저래서 은퇴를 했구나.
졌어? 아, 기분이 완전 썩어서 지금. 근데 야, 십팔, 십구, 이십 너무 멀어. 뭐 힘이 없었어요. 아, 미안해요. 죄송합니다.
이제 새싹밟기 본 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김현웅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조현일입니다.
네, 네, 오늘 정규 경기는 이벤트 경기를 통해서 결정이 됐습니다. 바로 육 분입니다. <laughs>
무조건 플러스 일 점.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삼 점, 사 점이 되는 거고요.
네, 다만 자유투는 똑같고. 네, 그렇죠.
예, 새싹밟기 팀은 똑같이 이제 이 점, 삼 점이 되는 거죠.
맞습니다. 네,
네, 근데 조금 더 유리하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맞습니다. 엔비에이에서도 공격 제한 시간이 없을 때 사 쿼터 점수가 십구 대 십팔이 난 적이 있거든요.
그럼요. 아우, 예, 안 되죠. 자, 한기범 선수! 아, 첫 골의 주인공은 한기범 선수네요.
승준이 형! post up으로 부셔버려!
Post up을 안 하네요, 지금. 네.
그러네요.
정한 이유인가요?
예. 자, 전태풍! 아, 이동준! 골밑슛 성공.
네.
방금 전에 그 한기범 선수가 삼 점 슛이 아니었는데 플러스 원이 적용이 돼서 네, 삼 점이 됐고요.
플러스 원입니다. 네. 그리고 중앙대 지금 골밑을 보시면 트리플 타워예요.
자, 아, 아우, 아, 성공.
한기범, 김유택, 조동기. 엄청나죠. 와.
어!
이야, 미쳤다.
사방이 다 나왔다.
Uh, yeah. You see, lately I've been feeling like the P E in the because of my promos.
어우, 씨.
와!
아, 지금 뭐 하는 거야? 헤이!
Really, it's because of my dope shows.
네.
Even haters admit it.
십일 대 사입니다.
Nitro got dope flow.
아, 스크린.
You know what I heard through the grapevine is they don't like rap music, but they like
아, 아, 뺏겼어요.
네, 골밑으로 와버렸어요.
mine.
예, 근데,
아, 이제 저기 조동기 선배님 끝난 것 같아요.
예, 근데 참 백커트가 좀 늦긴 하네요. 자, 이승준 뒤쪽으로 돌려서, 어, 돌려서, 아! 김훈 선수에게 줬는데 여기서 자유투가 나오죠?
네.
훈이 형! Flopping 좋았어요.
I don't make a move till I talk to my advisor. D Brown, hold me down.
또 이제 김영만 선수가 뭐 지금 이 멤버 구성상 주 득점원 역할을 해줘야 됩니다.
네. 아니, 뭐, 뭐예요?
네.
예.
데뷔
패스, good 패스!
오, 전태풍.
Good pass!
합니다.
예.
이제 시작.
지금 레전드 팀 보시면 김유택, 한기범 두 센터분들은 현역 때랑 몸매가 똑같아요, 사실.
네. 그러네요.
네.
예.
군살이 하나도 안 쪘어요.
자, 뒤쪽 돌렸습니다. 한기범.
오, 페이크.
자, 아!
야.
박민수 빨라요, 빨라요. 강동희 선수가 막아봅니다만, 예, 레이업으로 마무리. 십일 대 십일, 어느새 동점이네요.
그렇습니다. 아, 이게 속공 상황이 나오면 사실 중앙대 레전드는 안 되는데.
<laughs> 예. 아, 쫓아갈 수가 없죠. 예, 아무래도 쫓아갈 수가 없습니다. 예, 아, 그래도 이건 진짜 재치네요.
그렇죠.
강동희 선수의 연륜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맞아요. 빨리 넘어와서 잡아버렸죠.
예. 받는 순간 왼발을 딛고 오른발을 뺐어요. 아!
아, 플러스 삼.
예, 가볍게 성공.
오! 점퍼가 정확하시다.
오, 야, 오, 야, 아, 아직까지는 김영만 선수가 밸런스가 좋네요.
네.
네.
Good pass! Good pass!
자, 이렇게 해서 일 쿼터 끝났습니다. 예, 십칠 대 십사.
지금 중앙대 레전드분들은 뭐 전부 다 이제 앉아서 네, 휴식을 취하고 계시네요.
네. 네, 네. 그, 서 있는 사람이 없네요.
네.
<laughs> 그렇죠.
교체 멤버가 없다는 거. 아.
어? 어, 너무 많이 쉬면 안 돼. 아니야, 삼 분에 삼 분. 너무 많이 쉬면 몸 굳어버려.
아니, 조동기 선배님!
숨어야겠지.
선배님 삼 분 괜찮으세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너무 굳어서 안 돼. 해야지.
그냥 어딜 가나 막내는 서러운 거야. 어쩔 수 없는 거야.
지키고 있으면 돼. 위에 있어요. 맵지만. 그치, 삼 점 들어야지. 왜냐면 이게 뒤에서 이게 안 된다니까, 좌우가. 그러니까 여기 체크도 바깥에 못 쫓아나가. 이건 하면 돼. 한번 지켜서 이렇게 딱 모아가지고 자리, 자리 배치만.
야, 강동희 선배님 드리블 치는데 안 뺏기더라. 어, 뺏으러 가는데, 민수가 뺏으러 가는데 안 뺏기더라.
야.
야, 몸이 이렇게 넓어. 이렇게 몸 이렇게 절대, 절대, 절대 못 뺏겨.
그러니까.
그리고 팔도 길고.
야, 근데 오늘 중앙대는 뭐 비록 다섯 명이긴 하지만 사실 포지션 밸런스는 굉장히 좋거든요.
네. 그렇죠.
세 명의 빅 맨과 한 명의 포인트 가드와 또 김영만이라는 최고 득점원이 있습니다.
예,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나이와 이제 활동량, 이제 에너지만이 이제 밀릴 뿐이지, 네, 이거 뭐 이대로 하다가는 또 충분히 이길 수 있습니다.
그렇죠. 네, 네, 네. 그렇죠.
중앙대 레전드들.
예. 그리고 또 하나 다행인 것은 지금 저 새싹밟기 팀의 하승진 선수가 출전을 안 했거든요.
네, 출전하기가 좀 어려운 몸 상태라고 해요.
예. 저 선수가 나왔으면 조금 불리했을 법도 했어요. 왜냐면 이제 신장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렇죠.
하지만 저 선수가 안 나왔기 때문에 신장 면에서는 뭐 꿀리지 않습니다.
맞아요. 맞습니다.
시쳇말로.
네.
자, 우지원. 자, 전태풍 빨라요. 아, 가로채기.
오, 이야.
야, 가로채기. 아, 그러나 다시 뺏는 우지원.
팔이 길어요.
예. 전태풍 선수.
신기성, 아, 오랜만에. 아, <laughs> 예, 예, 터치아웃이네요.
네.
예, 터치아웃.
신기성 선수도 이제 터치플레이 팀에서는 굉장한 노장인데, 아,
예, 예. 아직 강동희 선수가 지금 예, 컴플레인 하고 있는데, 예, 중앙대 레전드 팀의 손을 맞고 나간 거예요.
맞습니다.
예. 아, 우지원 선수 아무런 장애물 없이 아주 편안하게.
네.
동경은 야, 나 어디 어디 숨어야 되냐?
아, 숨어 다니시려고 힘들어가지고.
어, 숨으라고 힘들다고 숨는데.
아까 태풍 형이 슛 못 넣었잖아요. 그러면 못 넣었으면 좋아해야 되잖아. 못 넣었는데 아씨. 다시 또 가야 되니까.
지금 이 점이라고 표시했는데. <laughs> 아, 자, 전태풍.
네.
인터셉트. 여유 있게 레이업.
지금 전태풍 선수가 레이업 하는 동안에 중앙대 선수 네 명이 아직 백코트도 못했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laughs> 이걸 뭐라고 할 수가 없어요.
<laughs> 그러니까요.
네.
Complacent, be trusted by everyone, but trust nobody. You should pick this up quick. I learned it from John Gotti, and I heard it through the grapevine that I'm an a-hole, of course, cause they hate when you know more than they know. New lord of the underground in my town, it takes more than a sniff for me to back down. Cheap rocker number one back.
야, 역시 기성이 형 빠르네.
야, 왜, 왜 속공이 되는 거야?
이것이 신기성의 속공이다.
이십육 대 십칠.
Birdie said that my album a flop. He said I was whack. She said that I suck. Well, your whole
자, 이십육 대 십칠 점 좀 벌어집니다. 여기서 더 벌리면 안 되는데요.
네.
여기서는 그 강동희 선수가 외곽슛을 좀 적극적으로 했으면 좋겠어요.
어. 맞아요. 지금.
왜냐면 사 점 슛이거든요.
그렇죠. 어, 사 점.
던집니다. 아!
오. 아.
네.
지금 조동희 선수는 거의 못 뛰고 있거든요.
예. 그리고 지금 뭐 한기범 선수가 오히려 빨리 돌아오네요.
네. 맞아요.
<laughs> 자, 전태풍.
아.
아.
그리고 지금 김유택 선수가 조동희 선수에게 약간의 그 잔소리를 좀 <laughs> 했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이십구 대 십칠.
기아 자동차에서 같은 또 한솥밥을 먹었었죠.
네. 예.
적극적으로 예, 공격하기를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예. 자, 여기서는 강동희 선수가 좀 사 점 슛을 많이 좀 시도했으면 좋겠다는 바람이 좀 듭니다.
네, 그렇죠.
일단은 점수차가 많이 또 나기 때문에 쫓아갈 수 있는 기회죠.
맞아요.
자, 성공.
네.
이십구 대 이십. 자, 전태풍. 야, 앞에 한기범 선수를 달고도 잘 뛰네요. 신기성 다시 바로, 와, 패스 기가 막히네요.
어,
우지원 선수와 뭐 거의 맞춘 듯이. 아, 성공.
아,
우지원 선수.
올해 움직임이 너무 좋네요.
예, 삼십일 대 이십.
네, 자비를, 자비를 베풀질 않네요.
네. 아, 이 선수에 대한 예의는 쉴 때만 있군요.
그러니까요. 네. 지금 어, 오히려 그 고등학생 선수들이 할 때보다 더 off the ball 움직임이 좋아요.
예. 그러네요. 자, 아, 지금 강동희 선수 슛이 조처럼 안 들어갑니다. 강동희 선수 슛이 좀 풀려야 될 텐데. 이게 또 한순간이거든요.
오,
아, 삼 점 슛
완전 지금 핫핸드인데요. 김영만 선수가 강동희 선수랑 야투를 좀 주도해야 됩니다.
네.
네, 프론트 코트가 지금 힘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까 이승 저기 우지원 선수가 삼 점 던지자 김영만 선수의 그 박수치기 수비. 네, <laughs> 동네 농구에서 많이 나오는데 <laughs> 네, 갖가지 방법을 써야 됩니다 지금.
<laughs> 예.
오, 패스 좋아요.
자, 아까 좋아요.
오,
한기범! 아, 본인의 전면 특허 fadeaway 슛이었는데.
야,
Tryna double cross me, it's costly.
아, 좀 들어갔으면 아주 멋있었을 뻔했어요.
The coldest, and you know this. When I wrote this, I was focused.
아, 이동준 마무리.
Now I'm laughing and I'm walking. Ain't got time for the talking. You hoping
아, 이렇게, 이렇게도 레전드를 이기고 싶나요?
아, 그러니까요.
<laughs> 예.
holding and folding.
너무, 너무 좋아하는데요.
This
벤치 멤버가 없다는 게 지금 너무 안타깝네요.
예. 야, 이거 좀 숨 돌릴 수 있는 시간을 줘야 되는데. 이게 사실은 컨디션 조절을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요. 맞아요. 네.
자, 길게 한기범 받습니다.
어, nice cut-in.
아, 좋아요.
야,
야, 이런.
네, 안 지치는 게 사실은 좀 이상하죠, 지금.
그럼요. 지금 이게 십이 분을 풀로 뛰는 게요.
오!
전력 질주를 하기 때문에 쉽지 않습니다. 아, 이렇게 해서 삼십육 대 이십삼으로 일단 이 쿼터가 끝이 났습니다.
아, too much, too much. 네.
점수 차이가 십삼 점이 차이가 나는데, 어, 일단은 중앙대 레전드 팀에서는 뭔가 좀 작전 회의가 필요해 보입니다만 다 앉네요.
네, 그리고 지금 김유택 선수는 <laughs> 끝났는지를 몰랐어요, 지금.
<laughs> 주저앉아요. 그러니까 작전 회의가 필요해 보입니다 하는 순간 다 앉았어요.
This right here, that dumb shit. Punch in the eye, slap you in the mouth, jab you in your rib quick. Feel the funk, keep the pace. Now we all up in your face. Keep the faith, don't cross the line. We all up in your personal space. Uh uh uh, no, not today. I ain't the one you try to play. Get that straight before you move away.